안녕하세요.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볼 코인은 테조스 코인입니다. 일단 지금 현재 비트가 이제 3천만 원대를 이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기존에 있던 알트코인들이 상승이 아니라 이번엔 좀 이제 비트와 관련된 코인들이 좀 상승을 하고 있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사실상 그런 코인들이나 알트코인들은 오르는데 이제 뭐 테조스라든지 이런 코인들은 사실상 뭐 계속해서 큰 변화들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구간에서 뭐 당연히 이제 테조스 같은 경우 저는 그냥 지금 구간에서 사놓고 그냥 묻어두는 걸 좀 추천을 드릴 것 같고요. 일단 지금 짝대기를 그어 놓으신 게 1차적인 상승과 2차적인 상승, 이게 1차와 2차까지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저는 이제 마지막 지지선이라 보고 있고요. 여기가 이제 뚫린다고 하면은 사실상 무조건 정리를 하고 테조스 자체는 이제 쳐다도 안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일단 뭐 계속해서 그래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, 결국에는 보시면 이제 아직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을 대비를 했을 때는 테조스가 뭐 수익이나 이런 부분들을 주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상승이 나오면 하락, 상승이 또 이제 흘러가다가 결국에는 이 이평선들, 지금 이런 구간들하고 다 만나게 되는 시점에서 한번 큰 폭발력을 한 번쯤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만 좀 잘 노리신다고 하시면 충분하게 지금 장에서 현물로 했을 때는 지금 장에서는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너무 이제 지금 사놔가지고 묻어둬가지고 오래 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일정 부분 조금만 이제 상승을 했을 때 뭐 10%든 20%든 5%든 이렇게 잃지 않는 매매만 할 수가 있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지금 장에서도 현물로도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